보시죠. 우리 동네 톡톡. 이어지는 우리 동네 톡톡, 모두가 행복한 동네를 위해 주민들이 하나로 뭉쳤다고 합니다.
중구 아세요는 중구 시니어들이 모여서 중구의 관광지라든지 중구의 역사라든지 이런 거를 알리는 목적으로 어, 유튜브 공부를 하면서 만들어가 올렸습니다.
그냥 이게 즐거움과 또 보람으로 예, 이걸 다 만들어 가지고 예, 이렇게 이런 전시도 하고 판매도 하고 또 판매한 거는 또 지역의 봉, 김치 봉사 이런 거 봉사하는 데 사용하고요. 예, 굉장히 즐겁죠.
다 팔십 이상 된 분들이 만드시는 거예요.
이야, 팔십 이상이요. 서른 이상 된 저보다 솜씨가 좋으십니다.
천연비누 만들기가 너무 재밌고 그리고 엄마한테 주면 되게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서 좋아요.
아, 효녀예요. 그러게요. 이렇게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참여해 보시니까 어때요?
기분도 좋고요. 새로운 뭐라 그래야 되나. 어쨌든 나오니까 좋네.
음, 모두가 행복한 동네를 만들기 위한 노력 응원하겠습니다.